저희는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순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재엽의 부동산 핫플 시간입니다. 소장님, 이번 주는 어디 지역으로 떠나볼까요?
네, 입지가 굉장히 뛰어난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또 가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이 노량진, 동작구에 있는 노량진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지역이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드디어 나왔네요. 노량진 뉴타운도 굉장히 가치가 많이 올랐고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고 들었는데요. 저희 입지 분석부터 한번 바로 들어가 볼까요?
좋은 입지라고 하면은 뭐 이제 어떤 거를 생각하느냐, 뭐 녹지 공간이 풍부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학군이 뛰어난 곳이 뭐 좋은 입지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입지가 좋다라는 기준에서 가장 일 번으로 떠오르는 곳은 아무래도 주요 업무타운, 업무타운으로 얼마나 빠르게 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얘기하긴 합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노량진 같은 경우에는 서울 내에서도 최고의 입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의미냐라고 하면은 우리가 서울의 삼 대 주요 업무타운이다 라고 하면은 뭐 여의도, 강남, 광화문 뭐 이렇게 꼽고, 또 최근에 이제 또 떠오르는 또 용산 국제 업무지구도 꼽고 있습니다. 자, 이 노량진을 중심으로 이 주요 업무타운까지 이제 보면은 여의도 있습니다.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구 호선을 타면은 두 정거장이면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용산 같은 경우에는 일 호선으로 한 정거장이죠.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시청 광화문 업무타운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시청역까지 해서 일 호선 타고 네 정거장이면은 이제 충분히 갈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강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빠르게 갈 수 있는데, 자, 노량진역 구 호선에 있죠. 또 구 호선에서 급행을 타면은 자, 여기 신논현역까지 세 정거장이면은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서울의 주요 업무타운인 여의도 그리고 강남, 시청 광화문 이 주요 업무타운까지 불과 십 분도 안 걸리는 그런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그리고 이제 앞으로 서울의 이제 중심이 될 곳이죠. 이 용산까지도 한 정거장이면 갈 수 있는 서울의 가장 굵직한 업무타운으로 다 십 분 이내로 갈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 이 노량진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주요 업무 지역과 이제 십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할 만큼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노량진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입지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동안 이제 노후화된 곳이 많았었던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뉴타운 사업이 진행이 되면서 굉장히 또 주목을 받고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노량진 뉴타운의 지금 상황이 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사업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 노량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입지는 굉장히 좋은데 아무래도 그동안에 좀 노후되어 있다 보니까 주거 환경이 썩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주거 환경이 열악한 편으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뉴타운 사업으로 지정이 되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 노량진 뉴타운이다 라고 하면은 이천삼 년, 이십 년이 넘었죠. 이천삼 년도에 처음 뉴타운으로 지정이 되어서 진행을 하고 있다가 뭐 중간에 이천팔 년도 이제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잠시 사업이 또 지연된 그런 이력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서 최종적으로 이 여덟 개의 구역으로 사업이 이제 개편이 되어서 실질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그런 게 이제 노량진 뉴타운 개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적으로는 일 호선과 구 호선이 있는 노량진역과 칠 호선이 있는 장승배기역, 이 중간, 이 사이 쪽에 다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 일 구역이라든지 삼 구역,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 노량진역하고 상당히 이제 가까운 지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구역이라든지 사 구역, 육 구역 같은 경우에는 칠 호선인 장승배기역과 가깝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 년도에 첫 지정이 됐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년 넘게 진행 중인 사업입니다. 상당히 시간이 오래된 사업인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남은 여덟 개 구역 같은 경우에 사업 진행 속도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대부분 뭐 착공이 이제 진행된 착공 직전인 구역도 있고요. 착공 전인 뭐 예를 들어서 사업 시행 인가라든지 뭐 시공사 선정까지 맞춰서 사실상 착공 직전까지 온 이제 그런 이제 구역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짧게는 뭐 이제 삼 년 정도 후부터 입주가 이제 시작되는 단지들이 있을 것이고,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만 있으면은 거의 모든 구역이 입주를 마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긴 이 재개발 사업의 거의 끝까지 다 온 그런 이제 구역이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노량진역과 장승배기역 사이에 위치해 있는데 사업이 진행된 지 좀 오래됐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끄트머리에 오지 않았나 이렇게 좀 말씀을 주셨습니다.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희가 이 구역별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하나하나 또 세부적으로도 만나볼게요.
네, 총 여덟 개 구역이 있는 만큼 사실 세부적으로 파고들면은 굉장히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리다 보니까 각 구역별로 좀 굵직한 주요 특징 위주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구역입니다. 자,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구역도를 이제 보시는 것만 봐도 아실 텐데, 노량진의 총 여덟 개 구역 중에서 그 규모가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 칠 호선보다는 일 호선과 구 호선이 좀 더 선호도가 높다 보니까 선호도가 높은 노량진역 일 호선, 구 호선이 가까이 있는 이제 그런 이제 또 지리적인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도 가장 대장 아파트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평가받는 만큼 그 선호도도 굉장히 높은 구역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 포스코 이엔씨가 시공사로 선정이 되었고요. 브랜드는 오티엘, 그러니까 이제 포스코 건설의 브랜드 중에서도 하이엔드 브랜드를 달고 나올 예정입니다. 전체 사업 규모는 총 이천구백구십이 세대로 삼천 세대에 가까운 초대단지 아파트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워낙 선호도는 높긴 하지만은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 속도는 좀 느린 편에 속하긴 합니다. 뭐 육 구역이라든지 뭐 사 구역, 팔 구역 뭐 이런 데 철거까지 진행된 구역도 있지만은 현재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사업 시행인가까지 완료가 된 상태로 지금 철거 전 감정평가라든지 이런 단계에 들어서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구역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구역은 칠 호선 장승배기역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구역이고, 구역의 크기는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 가장 작은 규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공사는 에스케이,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에서 들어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이엔드 브랜드인 디파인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사업 규모가 이제 가장 작은 만큼 세대수는 사백십일 세대로 대단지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규모가 이제 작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규모는 작지만은 최고 층수는 사십오 층으로 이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도 최고 층수를 가지고 있는 이 초고층 아파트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철거가 완료되었고 조만간 착공에 들어설 것이다 라고 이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 구역입니다. 자, 삼 구역도 마찬가지로 이제 포스코에서 들어오고요. 총 천십이 세대, 천 세대가 이제 살짝 넘는 이제 그런 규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구역보다 이 삼 구역이 노량진 역하고는 좀 더 가까운 이런 이제 역세권이라는 이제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물론 이렇게 이제 남북으로 길게 구역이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남쪽에 붙은 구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칠 호선 장승배기역이 좀 더 가까운 그런 이제 특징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현재 사업 시행인가 단계로 여기도 아직 착공까지 가려면은 다소 시간이 걸리는 구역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구역으로 가겠습니다. 자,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현대건설에서 들어왔고요. 현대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디에이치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자, 사업 규모는 총 팔백사십사 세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천 세대 미만 대단지라고 하기에는 약간 부족한 그런 이제 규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철거 진행 중이고요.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 옆쪽에 기존의 아파트 단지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형성이 된 또 역세권이기도 하고 이미 형성이 된 단지들과의 나중에 이제 향후 시너지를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미 기존에 갖춰져 있는 그런 인프라들을 같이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자, 다음은 오 구역입니다. 자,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일 구역과 팔 구역 사이에 끼어서 이렇게 이제 길쭉하게 구역이 나와 있습니다. 자, 대우건설에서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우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서밋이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총 사업 규모는 칠백이십칠 세대고요. 현재 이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다음은 육 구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 구역 다음으로 큰 규모로 평가받는 육 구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에스케이플랜트와 지에스건설 두 개 이제 건설사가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총 천사백구십구 세대, 약 한 천오백 세대 정도 되는 이것도 대단지 아파트로 이제 거듭날 예정이고요. 현재 철거가 완료되었고 착공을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 속도가 가장 빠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칠 구역으로 가겠습니다. 칠 구역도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에서 들어왔고요. 세대수는 총 오백칠십육 세대, 현재 이주 준비하고 있고요. 인근에 이제 영등포 중, 영등포고, 그리고 이제 영화초등학교 등 초중고가 같이 붙어 있다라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칠 구역 같은 경우에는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는 사업성이 좀 가장 떨어진다라고 이제 평가를 받고 있긴 합니다. 총 세대수 오백칠십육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분이 약 백 세대 남짓으로 해서 일반 분양분이 좀 적어서 사업성이 이제 좀 떨어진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 나중에 분담금은 좀 납부하겠지만은 초기 투자금의 이제 프리미엄이 가장 낮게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지역으로서 이 노량진 뉴타운에 입성을 하고 싶지만은 나머지 이제 구역들이 금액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이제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칠 구역을 노리고 있는 그런 추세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팔 구역입니다. 디엘이엔씨가 들어오고요. 대림에 이제 디엘이엔씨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아크로가 이제 붙을 예정입니다. 총 구백팔십칠 세대로 이것도 이제 천 세대 좀 안 되게 들어옵니다. 현재 철거 진행 중에 있고요. 칠 구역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바로 옆에 초중고가 다 붙어 있어서 학교와 가장 가까운 그런 이제 단지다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네, 총 여덟 개 구역별로 이제 단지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규모와 또 층수가 높은 곳 등 이 큼지막한 특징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이에 맞춰서 한번 전략을 세워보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노량진 뉴타운 이제 사업 진행이 된 지가 또 굉장히 오래됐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거의 끝자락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제가 한번 지나갔는데도 정말 불과 몇 년 전과 굉장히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근데 앞으로 더 좋아진다는 거잖아요, 소장님. 그럼 전망이 얼마나 좋아질 수 있다는 건가요?
네, 부동산의 전망을 보면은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입니다. 자, 입지 중에서도 주요 업무타운과의 이제 얼마나 가깝냐를 볼 수 있는데 이게 바로 배후 수요라고 볼 수 있죠. 자, 배후 수요가 노량진은 굉장히 풍부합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의도, 또 용산, 시청 광화문, 그리고 강남까지 십 분 이내로 다 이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정말 뛰어난 장점이 있고요. 심지어 이 여의도, 뭐 강남, 용산, 그리고 이제 광화문까지 대기업들이 굉장히 이제 많다 보니까 이 배후 수요, 배후 수요 중에서도 사실 이제 고소득자인 이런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제 그런 지역이 노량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실 이 부분을 가장 심플하게 확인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아까 제가 각 구역별 특징 설명드릴 때 시공사와 이 시공사에서 선정하는 브랜드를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 브랜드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게 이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전체 여덟 개 구역 다 모으면은 약 한 구천 세대 정도 되긴 하지만은 각 구역별로 보면은 일 구역이라든지 육 구역 굉장히 이제 큰 구역이 이제 뭐 이천오백 세대, 뭐 천오백 세대 정도 되고, 나머지 구역들은 천 세대 미만인 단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한 사백 세대 정도, 그 정도로 이제 나오다 보니까 사실 일반적인 지역, 다른 지역으로 가면은 요 정도 대단지가 아닌 곳에는 이 건설사들이 하이엔드 브랜드를 붙이지 않습니다. 공사비라든지 뭐 사업성 이슈 또는 이제 수요 그런 이제 부분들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 노량진 같은 경우에는 각 단지별로 보면은 이 규모가 작다라고 이제 평가받겠지만은 각 건설사들이 이 본인들의 하이엔드 브랜드를 다 들고 나왔습니다. 그만큼 이 건설사들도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거고, 그 신경을 쓰는 이유가 이 당연히 이 풍부한 배후 수요, 심지어 이 고소득의 수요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막바지에 들어서 있는 이 노량진 뉴타운, 아마 좀 빠른 구역 같은 경우에는 한 삼 년 남짓이면 입주가 시작할 것이고, 나머지 좀 느린 구역까지 전부 다 이제 입주를 보려고 하면은 한 오, 육 년 정도면은 다 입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한 오, 육 년 정도만 지나면은 이 노량진 같은 경우에는 서울 주요 업무타운의 배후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또 거기다가 대부분 건설사들의 이 하이엔드 브랜드가 붙은 이 고급 주거타운이 형성이 될 것으로, 이 나중에 보면은 이 서울 내에서 상당히 이제 뛰어난 주거타운이다라고 이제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집을 고를 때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직주 근접이 아닐까 싶습니다. 직주가 가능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이게 배후 수요가 되는 거잖아요. 그만큼 노량진 뉴타운의 배후 수요가 굉장히 탄탄하다고 말씀을 주셨고요. 입주도 이제 빠르면 삼 년 후부터 가능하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